안녕하세요. 밀리터리 소녀입니다. 지난 국군의 날 행사에서 KF-21 전투기가 등장해 멋진 기동을 선보였었는데요. 진정한 4.5세대 전투기로 불리우는 KF-21은 어떤 모습으로 진화하게 될까요? 블록 1, 2, 3 단계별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들어가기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KF-21은 현재 공대공만 가능한 블록 1이 생산 중이며 2027년에 공대지가 가능해져 블록2로 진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블록3의 경우에는 2030년대에 등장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중인데요. 블록1에서도 미국산 F124 고출력 상발엔진을 장착해 F-35 스텔스 전투기보다 빠른 마하 1.8의 최고속도를 달성했으며 강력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과 AIM-2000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무장해 강력한 공대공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KF-21에 장착되는 국산 AESA 레이더는 천여 개의 송수신 모듈을 탑재한 질화갈륨 소자 레이더로서 F-16 전투기 같은 표적을 200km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는데요. 동시에 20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및 추적 가능해 미국의 최신 전투기인 F-35의 AESA 레이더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전투행동 반경만 1000km, 항속거리 2900km로 공중급유를 받을 시 한반도 전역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스텔스 설계 덕분에 준스텔스기에 가까운 RCS 값을 보여줘 원거리 공중전에서 기존 4세대 전투기에 비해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면 북한을 상대로 한 제공 전투기로서는 손색이 없는 수준인데요. 중국이나 러시아의 경우에도 상대가 J-20이나 수호이 57 같은 스텔스 전투기만 아니라면 공중전에서는 밀리지 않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KF-21은 블록2에서 본격적인 공대지 공격이 가능해지는데요. 전자 광학 장비를 활용해 레이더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도 지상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주요 무장으로는 JDAM, KGGB, SDB 같은 활공폭탄 외에도 GBU-12 레이저 유도폭탄과 벙커버스트 장착이 가능한데요. 여기에 더해 국산 공대지 순항미사일인 천룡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천룡은 독일 타우러스 순항미사일의 한국형 버전인데요. 원본인 타우러스보다 사거리가 늘어 800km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다중 항법 장치를 사용해 전자전이나 GPS 교란 상황에서도 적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.
이외에도 초고음속 미사일인 하이코어와 공중 발사 탄도미사일 ALBM도 추가될 예정인데요. 하이코어는 현재 지상 발사 버전이 시험을 마친 상태이며 다단 로켓 부스터 분리 후 마하 6으로 순항하는 것까지 확인된 상태입니다. ALBM은 부스트 글라이드 기술과 준탄도 궤적을 이용한 탄도미사일의 탈을 쓴 초고음속 미사일인데요. 초고음속으로 대기권 상층부에서 불규칙한 회피 기동을 하기 때문에 요격이 극히 어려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결국 KF-21 블록2는 공대공과 공대지 모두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로 평가되고 있지만 장착된 무장에 따라서는 전장의 흐름을 뒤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데요. 초고음속 미사일을 장착한 KF-21은 날아다니는 전략병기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. KF-21 블락3는 2030년대 이후에 등장해 2030년대 후반 또는 2040년대에 전력화될 것으로 보이는 5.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데요. 가장 큰 특징은 내부 무장창의 도입입니다. 더 워존 같은 외신에서는 KF-21 내부 무장창에 최대 2,000파운드의 공대지 무장도 장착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. 이는 유사시에 내부 무장창에 벙커버스창을 달고 지하 비밀기지에 숨어있는 적 지도부를 은밀히 암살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또한 KF-21 블락 1에서부터 내려온 스텔스 설계와 국산 스텔스 도료, 스텔스 레이돔과 스텔스 소재 등 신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인 RCS 값은 F-22 또는 F-35와 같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여기에다 현용 미티어 미사일보다 유수한 AESA 레이더 seeker를 보유한 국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LRAM이 탑재되어 300km 떨어진 적 전투기도 한방에 떨어뜨릴 수 있는 미친 성능을 자랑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KF-21 블락3가 5.5세대로 평가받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, MUM-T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MUM-T 자체는 블락2에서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KF-21 블락3에서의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는 더 우수한데요. KAI가 개발 중인 인공지능 파일럿 시스템 카일럿과 저궤도 위성을 활용한 고속 데이터링크 시스템을 이용해 아군 무인 전투기를 지휘할 수 있으며 무인 전투기와 편대를 구성해 작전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는 현재 개발 중인 저피탐 무인 편대기와 다목적 스텔스 무인기가 활용될 예정인데요. KF-21의 유무인 복합 전투 능력은 현재 개발 중인 FCAS나 GCAP 같은 6세대 전투기의 그것과 동급 이상의 성능을 자랑할 예정입니다.
한편 KF-21을 기반으로 한 전자기 KF-21EA도 타당성 조사 및 기초연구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. 현재 미국 해군의 EA-18G 그라울러를 롤모델로 하고 있으며 KF-21 복자 전투기를 개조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KF-21EA의 후석에는 전자연 임무를 전담하는 오퍼레이터가 탑승하며 전자기에 장착된 전파정보 수집 장비와 전자공격 장비를 이용해 적 전파 정보를 수집하고 전자연핵 공격을 수행하게 됩니다. KF-21EA는 현재 사업자가 선정된 한국형 전자기와는 달리 아군 전투기 편대와 동행하며 전자연 보호막을 제공하는 역할을 맡는데요. 방열을 위한 공대공 미사일과 적 방공망 제압을 위한 초음속 대레이더 미사일로 무장할 예정입니다. 대한민국 최초의 4.5세대 전투기 KF-21. 앞으로 KF-21은 5.5세대 전투기로 진화가 예정되어 있고 전자기와 같은 파생 모델도 개발 중에 있는데요. 여러분은 KF-21 전투기의 스텔스 전투기로의 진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